충남 공주 대형 공장 매매, 제조업과 물류에 최적화된 공장 매물. 공장 네트워크 부동산은 공장 및 창고 매매, 임대 전문 부동산으로서 원칙과 상도를 지키며 상생중개를 실현합니다. 유튜브 영상 광고를 비롯한 많은 마케팅 채널을 통해 신속하고 정확한 거래를 약속드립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충남 공주 탄천면 덕지리입니다. 여기에 탄천IC 오 분 거리에 완벽한 입지에 깔끔한 공장 매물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본공장은 탄천아이씨에서 차로 오 분 거리며 금백로 이 차선 도로를 접하여 원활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넓은 대지와 효율적인 건축물이 구성되어 있어 물류관리와 제조업에 최적화된 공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식품 제조업부터 의료, 화장품, 각종 제조공장과 물류 창고 등 다용도 활용 가능한 매우 좋은 컨디션이 분명합니다. 면적은 이만 삼천팔백칠십팔 제곱미터며 건물 연면적은 이천사백구십팔 제곱미터로 공장동 두 동인데 메인 공장동은 사백오십삼 평이고 창고동은 삼백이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면적은 공장용지와 임야고 계획관리와 일부 농림지역이며 현 건축물은 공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공장 뒷부분에 임야 칠천이백육십팔 제곱미터가 있어 추가 증축도 가능해 다양한 사업 확장 계획도 대응할 수 있습니다. 입주는 계약 후 이 개월 내에 가능할 것으로 보이지며 이천십삼 년 사월 삼십일에 건축물 사용 승인을 받은 건물입니다. 주차 공간도 넉넉하여 최소한 열 대 이상은 차량을 수용할 수 있으며 남향으로 자리잡아 일조량도 풍부합니다. 본 공장은 호이스트 삼 기가 설치되어 있고 동력은 사백 킬로와트 충분한 전력을 공급합니다. 또한 태양광 설치도 검토 가능하겠네요. 급매로 나온 만큼 빠르게 결정하시는데 좋은 조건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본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저희에게 문의 주십시오. 탄천IC 오 분 거리에 접근성 좋고 넓은 대지와 효율적인 건축물이 구성되어 있는 공장 창고 급매건입니다. 소재지는 충남 공주 탄천면 덕지리고 면적은 이만 삼천팔백칠십팔 제곱미터에 건물 면적 이천사백구십팔 제곱미터입니다.
추천 업종은 식품 제조나 화장품, 각종 제조 창고나 물류 창고로 추천드리며 호이스 삼 기와 동력이 사백 킬로그램 입되어 있습니다. 전화 또는 문자로 의뢰주시면 신속한 거래 약속드립니다. 공장 네트워크만의 디지털 마케팅을 통해 전국의 더 많은 고객들에게 도달합니다.